촌놈칩스.
안녕하세요, 촌놈칩스입니다. 매장에 그 촌놈의 소리라고 해가지고 칠판 보드가 있는데 거기에 질문이나 아니면 스마트스토어나 네이버 플레이스에 많은 질문들이 올라와 있는데요. 오늘은 그 질문을 가지고 답변하는 영상을 찍어 볼게요. 일단 첫 번째 질문은 이제 기름 매일 새 걸로 쓰신다고 했는데 정말인가요? 그럼 남은 기름은 어떻게 처리하시는지 궁금해요. 저희 같은 경우는 매일 신선한 기름으로 감자칩을 튀기는 게 저희 원칙이고요. 그 날에 버리는 것도 저희 원칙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좋은 기름으로 매일매일 튀기고 수거해 가주시는 분이 계셔서 그렇게 해서 기름을 처리하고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, 영상에는 감자칩만 나오는데 고구마칩도 똑같은 가마솥과 기름으로 만드나요? 네, 맞습니다. 일단 가마솥 튀김기 자체가 이제 뭐 감자나 고구마를 넣었을 때 온도가 확 떨어지는 되는데 일반 기름과 다르게 가마솥 튀김기는 그 보존력을 빠르게 이제 온도를 끌어올리기 때문에 가마솥에 튀기는 게 훨씬 더 바삭하게 됩니다. 네. 자, 세 번째, 집에서 택배로 받으면 눅눅해지진 않나요? 바삭함이 며칠이나 가나요? 저희 촌놈칩스 매장에서 시식 코너로 하루 종일 감자칩을 꺼내놓는데요. 오전에 꺼내놔서 마감할 때까지 그 바삭함은 계속 유지가 됩니다. 저희 감자칩은 일반 감자칩과 다르게 두께감이 2mm로 엄청 두껍다고 보시면 되는데 밖에다 꺼내놔도 3일 동안 눅눅해지지 않고요. 그리고 저희가 튀긴 다음에 탄류 과정을 거치고 건조기에 한 10분 동안 그 건조를 하는데 수분이라든지 기름기를 쫙 빼줘가지고 저희 감자칩이 3일 동안 밖에다 꺼내놔도 3일 동안 눅눅해지지 않습니다.
배송은 좀 보통 며칠 정도 걸려요?
오늘 주문하면 내일 받아보실 수 있어요. 저희 온라인에서 14시까지만 결제를 해주시면 그 다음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
아산 시민 어떤 분이 이렇게 남겨주셨는데, 아산 시민입니다. 매장에서도 직접 가서 살 수 있나요? 온라인이랑 가격 차이가 있나요? 이렇게 하는데
이제 오프라인 매장과 온라인은 가격 차이가 있고요. 오프라인 매장에서는 감자칩을 하나 사면 5,500원이고 두 개 사면 10,000원이고요. 온라인에서는 봉지당 6,000원으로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.
이런 얘기가 있었어요. 제발 콘소메 맛 좀 만들어 달라고, 양념치킨 맛 뭐 이런 것도 만들어 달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.
네, 맞습니다.
그러니까 개발 중이신지 궁금해요.
저희가 신메뉴로 최근에 만든 맛이 콘소메 맛이랑 카레 맛이고요. 앞으로 계획이 양념치킨 맛도 저희가 만들려고 저희 계획 중에 있습니다.
다른 또 맛 좀 생각하신 거 있으세요?
저희 촌놈칩스가 약간 프리미엄 칩이기 때문에 지금 생각한 거로는 트러플 맛, 피자 맛, 그리고 인절미 맛 요렇게 좀 계획 중에 있습니다.
실제로 거기에서 쓴 것 중에 재밌었던 거나 기억나는 게 좀 있으신가요?
거기에 칠판에 써있는 대부분이 아, 촌놈칩스 영원했으면 좋겠다, 촌놈칩스 너무 맛있다, 뭐 커피 맛있다, 감자칩 생전에 먹어봤던 게 제일 맛있다라는 일들이 많고요. 이제 어떤 이제 시즈닝가루 입혀서 이 맛을 만들어줬으면 좋겠다는 게 또 콘소메시 거기선 또 나왔었거든요. 저희는 이번에 또 콘소메 맛을 만든 게 그 칠판을 보고서 또 만들었던 이유 중에 하나예요.
Q&A 해보셨는데 어떠셨는지 개인 소감을 좀 얘기해 주시죠.
Q&A를 하면서 이제 고객님과 이제 소통할 수 있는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시는 게 너무 감사하고요. 앞으로 촌놈칩스가 고객님과 함께하는, 그리고 어떻게 얘기를 하면 될까요? 어떻게 얘기하면 될까요? 앞으로도 촌놈칩스가 고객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촌놈칩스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